그 오래된 트라우마가 있으면 그 어떤 정보를 줘도, 나한테 맞는 정보를 줘도 그걸 받기가 되게 많이 힘들어져요. 감정으로 다 맺히게 되거든요. 안녕하십니까? 호두까기 선생입니다. 두뇌개발 전문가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15년 넘게 뇌파를 봐왔고요. 성향 분석을 해왔고, 그리고 심리상담도 기억법을 통해서 이제 좌뇌우뇌 균형을 원활히 쓸 수 있는 그런 훈련도 하고 운영도 해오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얻어지고 배워지고 하는 게 되게 많았거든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다르다는 거예요. 너무나 많이 다르다는 거. 근데 대부분 이제 어떻게 다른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내가 이러면 상대도 이러겠지 라고 생각을 하고, 너는 이런데 너 왜 이러지 않아 해서 이제 거기서 많이 트러블이 일어나는 거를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상담을 하면 가족 상담을 하는 경우도 되게 많았고요. 엄마 아빠는 우리 아이들한테 최선을 다하는데 우리 아이들은 엄마 아빠는 우리를 별로 사랑하지 않아. 우리한테 정말 등한시하는 것 같아. 이렇게 해석하는 집안도 있었고요. 너무 사인이 다른 거예요. 너무 똑같은 언어인데 해석이 너무 다르다는 거를 이제 제가 일을 통해서 15년 넘게 진행을 하면서 너무나 많이 경험을 하고 봐오고, 보면 한 집안에 가장이 되게 자존감도 높고 자신감도 있고 건강하고 이러면은 그 집안에 배우자도 그렇고 자녀도 그렇고 의견 조율하면서 가는 거를 많이 봤고요. 가장이 자신감도 없고 자존감이 없다 그러면 이게 뭔가 비걱비걱비걱하는 이런 느낌을 정말 많이 봤었거든요. 자존감이 떨어지는 이유가 성향별로 차이가 다 있었어요. 성향별로 어떻게 다른지 모르기 때문에 오해를 자기 방식으로 해석을 하고 그거에 기준에 맞지 않으니까 자기 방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는 거죠. 왜 그러냐, 너는 당신은 최선을 다하냐, 뭐 하는 것도 없고 이래서 되겠냐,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자기 기준으로 이제 상대를 타박을 한다거나 인정을 안 한다거나 이제 무시를 한다거나 이러면서 이제 자신감 떨어지고 자존감 떨어지고 하면서 악순환이 돼가는 그런 경우를 정말 많이 봤거든요. 어떤 일을 할 때 정말 머리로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머리로 막 생각을 해요. 그런데 또 어떤 사람은 그냥 덮어놓고 움직이기만 해요. 근데 또 어떤 사람은 걱정만 해요. <laughs> 친구 중에 한 명은 생각을 하는 유형이에요. 생각을 정말 많이 하는 유형인데 이 친구는 머리로 운전면허를 따는 그런 유형이었어요. 이 친구는 연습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그냥 계속 뭔가 이렇게 생각만 하는 거예요. 이 친구는 아, 나는 그 코스를 다 기억을 했고 그 코스에 따라서 엑셀 밟고 브레이크 밟고 핸들 몇 번 돌리고 몇 번째 쓰고 이런 걸 다 머리에 넣어서 그걸 그대로 상상으로 시뮬레이션 해보고 있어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걸 모르는 사람 같은 경우는 그 친구를 어떻게 봤냐면, 아, 쟤는 정말 생각만 많이 해. 어떤 행동을 하는 게 없어. 쟨 저래서 어쩌려고 그래? 그리고 타박한다거나 탓을 한다거나 이런 모습을 되게 많이 봤거든요. 그런데 그 친구가 생각으로 운전면허를 한 번에 합격을 했어요. 신기하죠? 그 친구를 이해하는데 한동안 시간이 좀 걸렸죠. 저 같은 경우도 직접적으로 움직이고 하면서 하나하나 step by step으로 이렇게 가서 이제 결과를 내는 그런 성향인데 너무나 성향이 달랐던 거예요. 이제 그 친구의 부모님 입장에서는 우리 당신 아들이 너무 한심한 거예요. 근데 결과는 딱 나오니까 또 뭐라고 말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른 입장에서는 헷갈리시는 거죠. 이렇게 정말 성향이 되게 다르다는 거를 무수히 확인을 하게 되거든요. 이렇듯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성향마다 이제 자존감, 자신감이 실추가 되면 자존감까지 떨어지게 되잖아요. 자신감이 이제 떨어지는, 자존감까지 떨어지는 그 원인들이 다 다르다는 것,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해결 방법도 다 다르다는 것. 우리가 이제 이렇게 지식 정보를 다 찾고 뭔가 하고 하는 거는 해결의 관점이잖아요. 해결하려면 어떻게 보면 나아질 수 있을까? 이 관점으로 많이 찾고 정보 분석하고 하는 거잖아요. 누구는 이 방법이 되는데 누구는 안 돼. 그러면 성향이 서로 안 맞는다는 것. 얘는 된대 난 안 돼. 아, 그럼 다르구나 라는 걸 인정해야 되는데 어떻게 다른지조차도 모르면 스스로 그것 때문에 또 자괴감을 갖기가 쉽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번에는 자존감에 대해서 좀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시리즈별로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결과가 나와야 자존감이 올라가는 유형이 있고요. 그리고 과정을 스스로 확인해야 자존감이 올라가는 유형이 있어요. 또 하나는 신뢰하는 사람이 인정해 줬을 때 자존감이 올라가는 그런 유형이 있어요. 요거를 하나하나 다뤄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그 트라우마 극복하는 방법들이 있거든요. 그 오래된 트라우마가 있으면 그 어떤 정보를 줘도 나한테 맞는 정보를 줘도 그걸 받기가 되게 많이 힘들어져요. 감정으로 다 맺히게 되거든요. 그래서 트라우마 극복하는 방법까지 해서 이제 시리즈로 차츰차츰 올릴 예정입니다. 분명히 도움이 되는 점이 있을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호두까기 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